안녕하세요. 전주삼식입니다. 오늘도 한 주가 시작되었네요. 어찌 하다 보니. 자, 그래서 지금 강의도 있고 다시 한번 제 상태를 점검하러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방송이 아니라 이건 동영상이죠. 네, 오늘은 평택 농업기술센터에서 일 인 미디어 일 인 방송 유튜브 마케팅 삼 일차 교육이 진행됩니다. 네, 오늘은 특히 집중해서 할 것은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유튜브에서 구독자를 늘리는 방법이라든가 유튜브의 기능적인 면을 조금 더 집중해서 진행하고자 합니다. 네, 사실 유튜브가 동영상 플랫폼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고, 이 모여드는 사람 중에 다양한 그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. 특히 자기에게 맞는 것을 찾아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유튜브의 핵심은 그렇죠. 내가 콘텐츠를 만들고 업로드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 플랫폼으로 찾아오는가, 그것이 관건인 것 같아요. 그 화려한 그 디자인이나 기능보다는 소소한 나의 콘텐츠들을 주기적으로 매일매일 업로드할 때 그 가치가 더해서 많은 사람들이 신뢰를 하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게 돼 있습니다. 따라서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제작해서 편집해서 업로드하는 방법을 익히고 꾸준히, 에스엔에스는 별다른 게 없어요. 꾸준히 하는 것이 제일 효과적입니다. 네, 이렇게 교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